네, 안녕하세요. 노시노시TV입니다. 오늘은 좀 렉이 걸리네요. 오늘은 그 전에 소개시켜 너무 mealworm 있잖아요. Mealworm이 크면 거저리라는 거저리과 곤충이 됩니다. 우리가 보는 딱정벌레 있잖아요. 그것도 다 거저리과 곤충입니다. 여기 있어요. 이렇게 얘네는 날개가 아직 안 굳은 거고 몸이 아직 안 굳은 애들이고 여기 몸이 다 굳으면 이렇게 갈색 이렇게 검은색이 돼요. 얘는 우아부정이 걸린 안타깝게도 거의 죽어가는 뭐 저기 옆에 하얀 색깔 날개 아마 얘는 거의 죽어가는 애들이에요. 한 마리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발버둥을 칩니다. 이렇게 거저리라는 곤충인데 거저리 거저리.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시노시 거저리 거저리래.